이 차 같은 경우는요, 어, 팰리세이드입니다.
네.
지금도 나오고 있는 따끈따끈한 신형인데, 요거는 이제 이십오 년 삼월에 출고를 했고요.
네. 네.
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.
오, 근데 이 차 진짜 예쁘긴 하네요.
예, 블랙 에디션이기 때문에 외관 블랙에 마크 블랙에 실내 블랙에 블랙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.
네. 네. 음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사 점 칠 밀리미터 이상 잘 남아있고, 이 차량 엔진 미션 이천삼십 년 삼월 십일 약 팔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고요. 차체 일반도 이십팔 년 삼월 십일까지 약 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습니다.
헤드업 디스플레이 뻥 뚫려 있고, 디 올뉴 팰리세이드부터는 버튼 시동 스마트 키가 여기 들어가고 칼럼식 기어봉으로 바뀝니다. 네, 여기에 이제 기어봉이랑 버튼 시동 여기 없기 때문에 어, 공간 확-, 확장이 다 이렇게 좀 편하게 돼 있고요.
네.
뭐 지문 인식 하셔가지고 이제 뭐 현대 카페이라고 해서 이제 굳이 카드 내밀고 바코드 찍고 이렇게 안 하시고 그냥 지문 찍으면 바로 자동차에서 결제가 됩니다.
네.
직관적으로 물리 버튼이랑 터치 스크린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운전 중에서도 바로바로 사용하시기가 좀 편하실 것 같아요.
네.